안녕하세요. 써니티비의 써니입니다. 오늘은 어제 갔던 대백프라자에서 뽑은 카드들을, 카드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에서 스타파라 스탑스, 레이디 다이아몬드 베어톱, 이즈 버, 버케이션 샌들, 이거는 두 장 나왔거든요. 연속으로 연달아서 나왔어요. 한 게임기에서. 이거는 그리고 브라이드 월드 탑스, 이것도 중복이 어, 원래 이게 세 장이어서 중복 지금 두 장 있거든요. 그걸 교환 받고요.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사 기 일 탄 카드들도 같이 소개해 볼 건데요. 게임, 게임, 어제 게임에서 한 것과 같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 월드 부츠, 레이디 다이아몬드 베어톱, 브라이 월드 탑스, 그로시 스타, 스트라이프 원피스, 이것도 한 장 더 있어요. 이것도 교환 바, 바, 받고요. 블루 샤워 샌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요거 아까 한 장 더 있다고 한 카드. 퍼펙트 가넷 펌프스, 요거는 교환으로 얻은 거고요. 덤. 낙원의 섬 하이비 탑스, 드라미틱 그린 원피스, 토마, 토마즈 코만도 롱부츠, 팅, 팅클벨 탑스, 이것도 한 장 더 있어서 교환 받, 받고요. 엘리건트 에머, 에머시스트 샌들, 종이야 컬러풀 액세서리, 종이야 컬러풀 슈즈, 요것도 그거, 이거 드레스 카드만 있으면서 교환 받고, 이것도 교환 받아요. 낙원의 섬 하이비 탑스, 이것도 정말 한 두세 장 정도 있어가지고 받고요. 이것도 아까 말했던 핑크벨 탑스 이거 교환 받아요. 이것도 중복이 이거 하나 더, 하나 있어가지고요. 이것도 교환 받아요. 토마츠 코만도 스커트. 이것도 원래 세, 이거 아까 말했듯이 아까 세 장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교환 두 장 정도 받습니다. 이건 유미, 루미너스 송그 투어 유미 카드인데요. 해피, 해피 하베스트 스커트. 이거는 그 이벤트 응모로 받은 두 장 카드예요. 바이올렛 세트 탑스, 바이올렛 세트 부츠.
요것도 교환 받, 받아요. 스타 파라다이스 탑스 아까 나왔었죠. 라일락 레이디 스커트, 브라이월드 탑스 요거 아까 나왔었던 거. 이제 뒤로는 아까 게임 할 때 그거 했을 때 스타 파라다이스 탑스, 레이디 다이아몬드 베어톱, 이지 버케이션 샌들, 이지 버케이션 샌들 이렇게 교환. 일단은 지금 구하는 것은 지금 브라이, 브라이월드 스커트 여기 있는 이 카드를 정말 극구하고 있거든요. 제시를 많이 해드릴 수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제가 세트 완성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죄송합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뱀파이어 블러, 블러드 부티도 극구하고 있고, 극구까지는 아니지만 구하고 있고요. 남, 그거 여기에 있는 스파, 사파이어 보고 샌들도 아주 극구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프레셋이나 뭐 별자리 셋, 일 기, 이 기, 삼 기 것 거의 다 받고요. 나머, 남, 제시는 더 그 다른 교환글 보시면 더 많이, 더 많이 제시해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때까지 게임 후기 겸 교환 겸 카, 사기일탄 카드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안녕.